등록이 됐더라고요. 이거 혹시 공개된 그거 있나요? 어... 보드앤다이스 뉴스가 나온 지는 좀 됐거든요. 근데 뭔가 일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오, 짱 이뻐. 오, 느낌 좋은데? 에이아이든 뭐든 상관없지만 아, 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옛날 버전이 또 매력이 있거든요. 어, 예뻐졌네. 안에는 확실히 예뻐졌네요. 안에는 확실히 예뻐졌어요. 그리고 이게 되게 지저분해 보였는데 확실히 깔끔하게 다듬었네요. 어, 예뻐졌어요. 트리스메기스투스라는 게임은 예전에 이제 보드앤다이스에서 나와가지고 T 시리즈는 아니냐 이게 뭐 얘기가 좀 많았던 게임인데 일단 요런 일러를 <laughs> 가지고요. 이런 일러를 가지고요. 요렇게 생겼었습니다. 이, 이게 아까 그 지금 이거 비교되시나요? 요거예요. 요거 요거 요, 요 부분이 이겁니다. 훨씬 깨끗해졌죠. 지금 훨씬 깨끗해졌죠. 진짜 이한호술 선생님이 빠따를 치셨나? <laughs> 잘 모르겠지만 게임이 되게 재밌어요. 게임이 굉장히 재밌는데 약간 못생기고 조금 조금 지저분해요. 그러니까 웨이트가 지금 사 점 일팔로 잡혔잖아요. 그래서 얘가 이 웨이트가 이렇게 잡힌 게 일단 rulebook이 별로고 그 다음에 게임이 되게 직관적이지 않아 보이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. 게임은 너무 좋은데 못생긴 게 진짜 크게 한몫하는 것 같고 그래서 하기 싫어지는 부분이 또 한몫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게임이 직관적이지 않으니까 누구한테 약간 선뜻 한번 해보실래요 하기가 좀 부담돼. 약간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깔끔하게 정리돼서 나올 수만 있으면은 저는 훨씬 더 고평가 받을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기본 메커니즘이 너무 탄탄해가지고. 예. 그래서 일러도 좋고 굉장히 깔끔합니다. 일러도 좋고 이거 아우 눈에 확 들어오고 너무 좋네요. 이게 이게 이제 이 레이아웃을 그대로 나오면 안 되거든요. 좀 약간 실제로 컴포를 잘 놓을 수 있게끔 구별점 같은 거는 확실하게 해줘야 되기는 하는데 그런 어떤 뭐라 해야 될까? 약간 페이드 시켜서 채도를 낮춰서 채도 낮추고 막 이런 거 과정은 필요하기는 한데 어, 너무 예쁘게 나왔네요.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와서 엄청 기대됩니다. 그래서 요런 요런 신버전이 있으니까 이 게임 안 하신 분, 안 해보신 분들 신버전 나오면은 진짜 웬만하면은 해보시라고 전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.